잘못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걸 모르기 때문에 성경을 모르죠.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면 그것을 교리상 꼭 지켜야 되는 그러한 교리로 할 때 어떤 말씀은 유대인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를 들어 마태복음 24장에 끝까지 견뎌야 구원을 받는다. 아, 신약이지만 마태복음이 이건 유대인에게 한 말씀이라고요. 너희들 대환란 때 끝까지 견뎌서 구원받아라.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 하는 말씀인가? 세상 사람들 정신 차리고 주님을 영접해라. 아, 등등. 또 대환란 때 이방인들이 어떻게 행세해야 하는지 뭐 등등 말씀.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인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이 세 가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 세 가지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0장 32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목사들이 성경을 몰라요. 성경을. 그래서 가장 오류를 범하는 게 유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한 게 교리로. 쉽게 얘기하면 요한계시록은 대부분이 대환란에 관해서 말씀하는 거거든요. 네 번 반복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 하나님의 교회하고 이 그리스도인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이 그리스도인들은 어때요? 하늘나라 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스도의 심판석하고 어린 양 혼인식 하는데 요한계시록을 신천지는 계속 배우잖아요. 자기들에게 해당된다고. 이게 허당이다. 잘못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제일 혼돈하는 게 유대인에게 적용할 걸 그리스도인에게 적용하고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교회에 적용할 걸 유대인에게 적용. 이게 가장 큰 착오예요. 그래서 수많은 목사들이 성경을 몰라요. 그래서 오늘 그 누구를 위한 말씀인가 하는 것을 이렇게 또 다른 진리와 함께 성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2절에서 24절에 보면 우리가 주를 질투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하냐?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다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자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 자, 사람들이 이 이방인들이 말이죠. 이방 신들에게 제사를 지낸단 말이죠. 그러니까 옆에 사람하고 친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이 그